자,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신성델타테크가 오늘 드디어 상한가, 이 전고점까지 돌파하면서 역대급 폭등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주주분들께서 지난주 금요일이죠. 갑자기 이렇게 주가가 빠지면서 이 급락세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고점을 찍고 빠지는 거냐 많이들 걱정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 주가가 빠진 원인이 무엇이었느냐, 이 에이피에스라고 지금 미국 물리학회지에서 삼월 사일자로 초전도체 관련된 학회 발표 일정이 있었는데 갑자기 돌연 철회라고 나오면서 이 학회 발표 일정이 완전히 끝난 거냐, 도망간 거냐, 뭐 사기꾼이냐, 별의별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자, 그런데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 정말 기우였죠. 제가 여러분들 확실한 내용들 확인되기 전까지는 절대로 섣부른 대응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다시 한번 주가는 다시 한번 예전같이 회복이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는 여러분들 거-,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찌라시에 휘둘리지 말고 우리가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하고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결국엔 이런 내용들에 이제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께 확실한 대응 전략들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영상 녹화하고 있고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지금까지 물량들 잘 들고 계시다면은 절대로 섣부른 매도 대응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대응 전략으로 이번 주 꼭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영상 준비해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내용은 총 세 가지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기 대응 전략, 내일부터 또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이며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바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 분봉 보시죠. 이 분봉에서 갑작스럽게 지난주 금요일 딱 이렇게 주가가 빠진 부분, 우리가 이러한 하락이 또 안 나오란 법이 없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하락 구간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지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런 내용을 그대로 이번에도 적용해야지만 우리가 순간적으로 또 빠질더라도 홀딩할 수 있, 홀딩하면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통 모든 주식들은 이렇게 한 차례 상승 파동을 만들고 나면은 조정을 한번 받죠. 조정을 받는데 우리가 이 상승폭의 절반 정도 가격인 이 포인트를 이탈하지 않고 버텨주면은 다시 한번 반등하는 이런 습성들이 있어요. 이게 보통 이렇게 눌림목이라고 하는데 모든 주식이 마찬가지예요. 상승 만들고 하락하고 눌림목을 만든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가고, 이런 포인트에서 결국에는 최근에 만들었던 상승폭의 절반 과정에서 반등이 만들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주가가 하락하는 과정 속에서도 뭐라고 했습니까? 이번에 상승폭 나온 거 여기 구간에서 절반 정도 딱 떼면은 십만 원이다. 이 십만 원 가격 이탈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무조건 홀딩해라. 악재가 떴던 뭐가 됐던 간에 일단은 확실한 일정이, 확실한 정보가 확인되기 전까지는 섣부른 대응하지 말라고 여러분들께 모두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어제 이렇게 갭하락으로 빠졌지만은 결국에 뭐예요? 십만 원 가격 지지하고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상한가 간 이유는 분명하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에이피에스 미국 물리학회지 일정인데 지금 이 삼월 사일자로 지금 초전도체 관련된 지금 학회 발표 내용이 원래 철회로 바뀌어 있다가 지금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아래 보시게 되면은 이 김현탁, 이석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엘케이 구십구 저자들이죠. 이분들이 이제 삼월 사일자로 지금 엘케이 구십구 우리 흔히 말하는 피씨 포에스 이렇게 지금 불리고 있는 엘케이 구십구 초전도체에 대한 내용들을 상세하게 설명하고 이미 검증이 끝났기 때문에 공중부양 영상 두 개와 자석 영상 두 개까지 보여드린다. 이 검증한 내용들을 공개하겠다라는 내용이 다시 한번 나타나면서 지금 신성 델타테크가 크게 부각을 받은 겁니다. 하지만, 하지만 여러분들 결국에는 할 내용이었어요. 순간적으로 철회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당황하셨겠지만은 보통 이렇게 초록 철회라는 거는 지금 일정을 뭐 없애겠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이 지금 이 초록에 대한 내용들이 변경이 필요하거나 저자를 추가하거나 이런 내용이 있을 때 그냥 바로 바꾸는 게 아니라 일단 철회를 했다가 다시 한번 등록하는 거예요. 그런 과정에서 지금 해프닝이 있었던 거지 어차피 지금 삼월 사일자로 진행될 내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내용들 우리 신성 델타테크 주주님들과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섣부른 대응하지 않도록 제가 장중에 여러분들 이 실시간 대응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여러분들 문자로 이런 내용들을 보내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주말에도 쉬지 않고 여러분들께 신성 델타테크 관련된 종목 코멘트 보내드리면서 주말 사이에 우리가 삼월 사일자로 준비되어 있던 미국 물리학회지 이 발표 일정이 철회로 변경되면서 이 매도세가 몰린 것으로 확인되지만 학회 일정 변경에 대한 자세한 내용 확인될까 확인되기 전까지는 섣부른 대응 자제 부탁드립니다. 일단 기술적인 반등 포인트 이 십만 원선 가격까지 밀리면은 그냥 과감하게 추가 매수하세요. 제가 이런 내용으로 이백이십 분께 주말 사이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 이렇게 허황된 찌라시에 허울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월요일장에 갭하락으로 밀리는 구간에 자신있게 저가 매수 성공하면서 오늘같이 이렇게 추가 상승세까지 만들어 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이러한 지금 실시간 대응 전략, 이런 대응 문자들을 나도 미리 받았더라면은 충분히 이런 구간에서 공포를 느끼지 않고 오히려 기회로 삼았을 거다. 이렇게 좀 생각 좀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직도 늦지가 않았어요. 이제는 뭐 추가 매수 기회 날라갔지만은 어쨌든 간에 주가가 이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목표가 대응에 집중해서 어디까지 끌고 갈지 이 내용이 정말 더 중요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이렇게 목표가 대응 어디까지 끌고 갈지 함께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구일삼구 오삼칠사로 신성 델타테크 여러분들 이렇게 종목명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꼭 보내주세요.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지금 같은 구간에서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매도 대응을 할지 실시간으로 장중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이렇게 고점 찍고 빠지는 구간, 또 이렇게 갑자기 갭하락으로 빠지는 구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손절을 해야 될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고 굉장히 어려워하셨던 분들, 이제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딱 신성델타테크 딱 여섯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러한 내용들 여러분들 모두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장중에 모든 대응 전략들을 전부 다 공유해 드리겠습니다.